안녕하세요. 저는 파고다인천 끝토익에서 엘씨를 강의하고 있는 Audrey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 파트 쓰리 일상생활편의 꿀팁들을 쏙쏙 뽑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쓰리는 삼십이 번부터 칠십 번까지 총 서른아홉 문제가 출제가 되고 문항수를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파트 쓰리는 다른 파트들에 비해서 진입장벽이 낮고 문항수가 가장 많기 때문에 단기간에 빠르게 점수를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파트 쓰리인데요. 우리 오늘 같이 한번 한 세트 문제를 풀어보고 저와 해설 강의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앞에 보시면 문제가 있는데 여러분 화면 잠깐 멈춰주시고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 문제와 보기를 미리 읽어주시고 그 다음에 음원이 나오면 같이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Questions one through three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Hi, I called yesterday about my laptop, which has been making a buzzing sound. I was told to bring it in.
Oh, I'm the one you talked to. Now, usually a buzzing sound occurs when the fan is broken. You'll have to replace it, and that'll cost thirty dollars.
Okay, that's fine. But how long will it take? I have an important meeting this afternoon and I need my laptop for that.
Don't worry, it'll only take about ten minutes.
Hi, I.
자, 여러분 정답 골라주셨나요? 우리 바로 일 번, 이 번, 삼 번부터 해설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일 번의 키워드 뭐 잡으셨어요? where의 시그널 잡아주시고 speakers에 잡아주시고 어디에서 화자들이 있을 것 같은지 바로 장소 문제 나왔고요. 자, A번은 자동차 공장에서, B번은 trade fair, 무역 박람회에서, C번은 department store, 백화점에서, D번은 computer repair shop, 수리점에서 컴퓨터 수리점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 번에 problem은 여러분 항상 동그라미 일 순위죠? 여러분 시그널 잡아주시고 남자가 언급한 문제점이 무엇인지, A번은 기술자들을 만날 수 없다. B번은 여러분 물건들이 not in stock에다가 밑줄 그어주시고 not in stock은 동의어로 누가 있냐면 첫 번째는 sold out이 있고요. 그 다음에 out of stock이 있어요. 지금 적어주세요. out of stock. 여러분 이거 지금 세 개 외워볼게요. Not in stock, sold out, out of stock. 다시 한번 not in stock, sold out, out of stock. 이 세 가지는 바로 재고가 없는 이라고 외워주시면 되겠고요. 자, C번은 part. 여러분 part는 part 원, part 투, 부분이라는 뜻도 있지만 바로 부품의 뜻이 있죠. 그래서 부품이 교체되어져야만 한다. D번은 서류가 어, 여러분 misplace에다가 동그라미 쳐주시고요. 이 단어는 잘못 둔 거예요. misplaced. 여러분 잘못 둔 게 아니라 잃어버린 거, 누락된 거예요. 그래서 동의어로는 누가 있냐면 다시 정리해 볼게요. 바로 lost가 있고요.
그 다음에 missing이 있어요. 적어볼게요. 자, 그래서 요 세 가지를 외워주시면 돼요. Misplace, lost, missing. 여러분 가려볼까요? Misplace, lost, missing. 이 세 가지는 잃어버리다, 누락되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삼 번에는 두 군데만 시그널 잡아주시면 되는데 여자가 요청한 건 무엇인지, A번은 언제 보증이 끝나는지, B번은 어디에 가게가 위치한지, C번은 서비스의 비용이 얼마인지, D번은 그 작업이 얼마나 걸릴 것인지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여러분 한 가지 꿀팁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의문사로 보기에 시작이 될 때는 paraphrasing이 될 수가 없어서 보통 그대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듣기에서 when이 들리면 A번으로 가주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where이 들리면 B번으로 가주시면 되겠네요. 꿀팁으로 챙겨주시고 우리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Hi, I called yesterday about my laptop.
어, 저 랩탑에 대해서 어제 연락을 드렸었어요.
I called yesterday about my laptop, which has been making a buzzing sound.
어, 여러분, making a buzzing sound 들었어요? 여러분, buzzing sound는 적어주시고요. 그 노트북이나 기계에서 위잉 하는 소리 있죠? 위잉 하는 소리를 바로 buzzing sound라고 얘기하고 지금 노트북에서 buzzing sound, 위잉 하는 소리가 난다라고 하니까 여기는 바로 computer repair shop이 되겠네요. 일 번의 정답 D번으로 가주시고요. 자, 이어서 들어볼게요.
Been making a buzzing sound. I was told to bring it in.
어, 여러분 방금 뭐라고 했어요? I was told 들었어요?
Buzzing sound. I was told to
여러분 이거 한번 적어볼게요. I was told는 여러분 꼭 이렇게 토익은 be 피피로 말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I was told는 내가 얘기한 거예요? 내가 얘기 들은 거예요? 내가 얘기를 들은 거죠. I was told는 내가 얘기한 게 아니라 내가 얘기를 들은 거죠. I was told bring it in. 가져오라고 얘기를 들었대요.
buzzing sound. I was told to bring it in.
Oh, I'm the one you talked to.
어, 네, 제가 얘기했던 사람입니다.
Now, usually a buzzing sound occurs when the fan is broken.
여러분 보통 buzzing sound는 occur, 발생한대요. Fan is broken. 팬이 고장 날 때요.
The fan is broken.
여러분 저도 노트북을 되게 오래 켜두는 편이긴 한데 이렇게 노트북에 열, 오래 켜두면 열이 나잖아요. 그래서 그 열을 잡아주는 노트북에 팬이 들어있는데 그 지금 팬이 고장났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You'll have to replace it,
You have to replace that. 당신은 교체해야 되고요.
and that'll cost thirty dollars.
여러분 삼십 불이래요. 그러면 지금 part는 뭘로 나온 거예요? 팬으로 나온 거죠. 팬을 지금 교체해야만 한다라는 정답 이 번에 C번으로 연결해 주도록 할게요.
Okay, that's fine. But how long will it take?
여러분 이 부분 잡았어요?
But how long will it take?
How long will it take? 얼마나 걸릴까요? 여러분 여자가 묻는 건 뭐예요? 그 작업이 얼마나 걸릴 것인지에 대해서 묻는 거죠. 정답 바로 D번으로 가주도록 할게요. 그거 얼마나 걸릴까요?
I have an important meeting this afternoon,
저 오후에 중요한 미팅 있어서 저 그때 노트북 필요하거든요.
and I need my laptop for that.
Don't worry, it'll only take about ten minutes.
어, 몇 분밖에 안 걸린대요. 십 분밖에 안 걸린다라고 하니까 정답 삼 번의 D번으로 가주시고요. 자, 우리 파트 쓰리 한 세트 풀어보았는데요. 저와 함께 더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파고다인천 끝토익으로 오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까지 믿고 듣는 Audrey였습니다. 감사합니다.